암 치료, 꼭 병원 치료만으로 충분할까요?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? 오늘은 암환우들의 회복을 돕는 특별한 도구, 싱잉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싱잉볼 싱잉 볼은 고대 티베트와 인도에서 명상과 치유의 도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. 금속으로 된 그릇을 문지르거나 두드리면 웅 하는 깊고 진동감 있는 소리가 나죠. 이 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 몸의 진동과 파장을 전달해 세포 하나하나를 자극합니다. 1. 스트레스 완화. 암은 몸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지치게 합니다. 싱잉볼의 소리는 뇌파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2. 수면의 질 향상. 암 환자 중 많은 분들이 불면증을 겪습니다. 싱잉볼은 델타파와 세타파를 유도해 더 깊은 숙면을 도와줍니다. 3. 통증 완화. 진동은 근육과 신경에 부드러운 자극을 주어 통증을 자연스럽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4. 면역력 회복의 긍정적 영향. 마음이 편안해지면 면역력도 함께 회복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. 싱잉볼은 단독 치료법은 아닙니다. 하지만 수술, 항암, 방사선과 병행하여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가 치유력을 높이는 통합치료의 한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특히 조윈이 제안하는 고주파 온열치료나 운비제와 함께 싱잉볼 명상을 병행하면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회복되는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암은 단순히 병만이 아니라 삶의 전체를 흔드는 존재입니다. 때론 치료보다 중요한 것이 마음의 평안과 희망을 되찾는 것 아닐까요? 지금 이 순간에도 싱잉볼의 울림처럼 여러분의 삶에 희망의 파장이 퍼지길 바랍니다. 싱잉볼, 그리고 통합적 암치료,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하세요.